성공! 성공! 기세 타서 바로 구칠돌 깎아버려. 일, 이, 삼, 사. 그렇지. 실패. 따. 실패. 따. 실패. 따. 아, 여기서 핑퐁 하지마. 삼십오 퍼센트에서 핑퐁하는 건 선 넘었어. 와씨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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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어! <laughs> 아니 뭐야 이거. 와씨. 혹시 몰라. 얘 그냥 다 성공하는 노래일 수도 있어요. 어? 설마? 보여주나? 어? 뭐야 이거 돌? 뭐야 이거 돌이! 이거 진짜 역배돌이야! 오! 오! 이 미쳤다! 돌멩이 미쳤다 이거! 미쳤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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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아이씨, 안돼. 힘내 힘내 힘내. 너 역배돌이야. 너 할 수 있어. 너 할 수 있어. 아니 이걸로 가능성을 보여준다고. 가자 가자. 칠십일 돌 가자. 안돼, 힘내. 여기서 멈추면 안돼. 구십칠 돌 가자. 욕심 한번 내본다. 그럼 여기 한번 눌러야 돼. 구십칠 돌 가려면 여기 눌러봐야 돼. 아, 이거 다 성공해야 돼. 여섯 개 다 성공해야 돼. 가자. 원. 이, 이, 아이씨, 아, 뭐야 이거. 또 팔 호돌이야. 일홍상 십, 십돌이라고요? 이야, 십, 십돌 깎은 거야? 아니 근데 이거 진짜 확률 말도 안 되네. 이거 정말 확실하게 말합니다. 글로나. 이름부터 글로나. 문과 중에 싼 문과입니다. 아, 방금 구만 땅땅했으면 레전드인데. 무지성 가자! 너는 생각 없이 깎아야 잘 깎이는 애야. 너랑은 생각 안 해. 나는 생각 안 하고 깎을 거야. 오! 갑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나도 간다, 구칠돌. 아까워! 아, 이, 이, 나도 좀 줘!